유하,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모토케이입니다. 이번에 또 입문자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 첫 번째는 바로 명성하는 법 및 장단점입니다. 자, 일단 보도록 할게요. 명성하는 법은 간단합니다. 자, 로비에서 멀티플레이 들어갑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자기 밑에 닉네임 있죠? 닉네임을 누르시면 이렇게 나와요. 여기서 나오는데 여기 진행 상황 및 잠금 해제 있죠? 이 부분을 눌러주시면 지금 제가 레벨 55인데 조금 모자라나 보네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 버튼이 원래 활성화가 돼요. 활성화가 되면은 요걸 누르시면 돼요. 이걸 누르시면 여러분들 그냥 싹 다 초기화되고 1로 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아니라 여기 명성 9 보상 나와있죠. 이걸 누르시면은 지금 여기 노랗게 표시되어 있는 것들은 제가 해금을 한 거거든요. 근데 이제 원래는 여기가 비어 있어요. 비어 있기 때문에 그 원하시는 거를 하시면 돼요. 누르시면은 이제 명성이 올라가더라도 그거는 바로 쓸 수 있게 됩니다. 단점이 아니죠. 팁이죠. 팁은 첫 번째 명성은 자기가 자주 사용하는, 그리고 자기가 제일 많이 쓰는 총을 하세요. 주총이죠. 저는 스핏파이어였기 때문에 스핏파이어를 했고, 두 번째부터는 자기가 필요로 하는 것들 중에 가장 레벨이 높은 것부터 쓰세요. 예를 들면은 뭐 저 같은 경우에 두 번째는 그때 이제 와일드카드를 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거 와일드카드 주무기 강화 3이죠. 부착물을 많이 붙이는 편이기 때문에 이걸 했었는데, 뭐 사우그도 괜찮고, 뭐 뒤에 보면은 뭐 멘티스도 있고요. 필요한 거는 쓸만한 거 중에는 하여튼 뭐 이렇게, 드론 편대 뭐 이런 것도 추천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걸 했을 때 또 하나의, 왜 이걸 하나요? 라고 또 생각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거는 딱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자기 만족. 레벨 앞에 붙는 이 문양에서 레벨이 높아짐에 따라 자기 만족을 할 수가 있고, 두 번째는 병가 생성이 들어가시면 커스텀이 명성업을 하시지 않은 분들은 하나밖에 없을 거예요. 하지만 명성업을 하나 할 때마다 이렇게 커스텀 한 개씩 늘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가 12인 걸로 알고 있긴 한데, 일단 여기까지 늘릴 수 있기 때문에 이걸 위해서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무기명성에 관해서 얘기 드리면, 무기명성을 했을 시 클랜 태그를 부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클랜 태그 한 번 하면 클랜 태그, 두 번 하면은 처치수. 근데 클랜 태그가 잘 안 보여요, 실제로 해보시면. 그나마 이제 사우그 있죠? 아킴보를 혼자 들었을 때 그거는 이제 처치수는 좀 잘 들어오는데, 처치수는 좀 잘 보이는 편인데 클랜 태그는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무기명성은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자, 두 번째는 스탠다드와 디럭스의 차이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릴 텐데, 이제 입문자분들은 구매를 하실 거기 때문에 스탠다드 같은 경우는 뭐 사는 거 없어요. 똑같이 블랙아웃도 할 수 있고 좀비도 할 수 있고 한데, 여기서 이제 기본적으로 스탠다드에게 이제 지급되는 거는 블랙옵스4 시리즈 이거 전부와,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들어가시면 COD라는 포인트가 있어요. 인게임에 뭐 캐시 같은 거죠. 여기 이 포인트가 1100점을 줍니다. 1100점. 1100점으로 뭐 이렇게 뭐 스킨도 살 수 있고 오만 걸 다 살 수가 있겠죠. 그런 다음에 반대로 이제 디지털 디럭스를 사면은 모든 걸 다 주되 저 점수가 2400점을 주고요. 그런 다음에 블랙옵스 패스라는 걸 주는데, 블랙옵스 패스가 뭐냐면 좀비 모드를, 특별 좀비 모드죠. 특별 좀비 모드를 하나 더 플레이할 수 있게 해줍니다. 맵을 하나 더 플레이할 수 있게 해주고, 앞으로 새로 추가될 좀비 맵 4개가 더 있다고 하는데 그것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멀티플레이어 맵 12개, 앞으로 나올 12개를 또 제공받을 수가 있고요. 그다음 블랙아웃 전용이죠. 블랙아웃 전용 캐릭터, 여기 보시면 캐릭터가 있잖아요. 블랙아웃 전용 캐릭터를 4개 더 사용할 수 있는 캐릭터 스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게 포함된 게 이제 디지털 디럭스예요. 알겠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간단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디지털 디럭스보다는 스탠다드를 추천을 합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왜냐면은 앞으로 나올 맵을까지 준비를 할 필요가 있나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어차피 스탠다드를 사더라도 디지털 디럭스로 이제 4만원만 더 주면 올릴 수 있다고 들었어요. 이건 정확한 건 아니지만 저는 그렇게 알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저는 스탠다드로 오히려 추천을 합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세 번째 정보인데요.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콜 오브 듀티도 리플레이 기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잘한 게임을 다시 보고 싶은데 못 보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걸 대비하여 리플레이를 볼 수 있는데 어디서 볼 수 있냐? 여기 보면 스페셜리스트 본부 밑에 극장이라고 있죠. 극장을 누르시면 자기가 최근에 한 게임이 나옵니다. 이렇게 쭈쭈쭈쭈 나오고, 여기서 만약에 오른쪽으로 눌러서, 오른쪽으로 누르면 됐었는데, 사용 불가네요 지금. 여기서 만약에 내가 이거 잘했다 그렇게 누르면은 필름을 불러오면서 게임 속으로 접속이 되겠죠. 볼까요? 자, 게임으로 들어와지죠? 여기 들어와서 이렇게 옮기다 보면은 모토케이가 있기 때문에 모토케이로 하고, 그 다음에 1인칭. 자, 일단 좀 땡길게요, 여러분. 시간을 좀 땡겨보고 어떻게 적용되는지 볼게요. 자, 이렇게. 근데 이게 저도 해봤는데 생각보다 조작법이 좀 어려워요. 그래서 여기 설정 누르시면 다양한 조작법이 있어요. 기초부터 시작해서 디렉터 모드는 아무래도 촬영하는 모드겠죠. 이렇게 단점이 하나 있죠. 이렇게 체력이 다 빨간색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런 점이 있고, 다시 한번 눌러서 자, 기본 모드로 해서 제 화면을 좀 보면은 이렇게 다 나오죠. 이렇게 해서 자기가 플레이한 거를 다시 돌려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러한 리플레이 기능이 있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자, 게임으로 들어왔는데 이번에 알려드릴 거는 헬기에 대한 대처입니다. 헬기랑 멘티스 그리고 트레셔, 팔라딘으로 얼마나 좋은 효율이 나오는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보도록 하죠. 먼저 저격 헬기입니다. 팔라딘의 파츠에다가 대구경은 상관없어요. 이제 전피 1, 2를 낀 상태에서 이제 로켓이 없을 때 내가 팔라딘을 들어도 되고, 로켓을 세팅이 없는 사람들은 팔라딘 세팅을 하나 해두시고 딱 5방만 때리면 되거든요. 한 발, 두 발, 세 발, 네 발. 아이고, 안 맞았죠? 한 발, 네 발, 한 발은 안 맞았어요, 여러분. 5발 하면은 이렇게 저격 헬기가 터집니다. 그러면 공헬은 몇 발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공헬은 떴을 때 보도록 하죠. 이게 로켓이 없더라도 다른 대처가 있다는 걸 알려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자, 공헬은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자, 다섯 방. 이렇게 한탄창이면은 헬기를 터뜨릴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뭐 숨어서 나와서 뭐 이렇게 쏘고 들어가도 되고 이런 식으로도 가능하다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트레셔입니다. 일단은 트레셔예요. 마지막이 아니라. 자, 트레셔를 불렀을 때 트레셔 같은 경우에는 팔라딘의 전피갑탄 1, 2를 끼면은 좀 맞추기가 좀 어렵긴 한데, 아이고 아이고 <laughs> 맞추기 어려운데 돌아올 때 맞춰볼게요. 저기 보이질 않으니까 대기를 할 수가 없네. 이렇게 하늘을 보고 계시다가, 자, 오시는 거 보이죠? 왔을 때 뿅! 하면은 이렇게 트레셔가 한 방에 터진다는 걸 제가 알려드릴 수가 있고요. 이번에는 반대로 멘티스예요. 자, 이 친구도 똑같이 지금 팔라딘 전피 1, 2를 낀 상태거든요. <clears throat> 자, 멘티스는 몇 방에 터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팔라딘 전피 1, 2를 꼈을 때 멘티스는 단 한 방, 두 방, 세 방 이렇게 터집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보통 이런 거 하나 부시는데 엄청나게 많은 시간을 소모하잖아요. 그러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된다는 거 알려드립니다. 팔라딘에 대한 효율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로켓은 몇 방에 터지는지 정확히 보도록 할게요. 제가 마지막으로 준비한 거는 얼마 전 감도 영상에서 나왔던 부분 중에 하나인데, 이 조준사격 마우스 감도라는 게 따로 있습니다. 여러분들 위에 있는 감도가, 물론 위에 있는 감도도 영향을 미치지만 조준사격 마우스 감도가 따로 있어서 여기서 조준 시 움직이는 왼쪽이든 수평, 왼쪽 오른쪽이든 위아래 수직 건드리는 감도가 따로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있다는 거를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왜냐면 이걸 건드리지 않고 하겠다는 거는 나는 세밀한 샷을 하지 않겠다, 나는 보편적인 것만 사용해서 게임을 하겠다라는 말과 같기 때문에 이런 것도 사용하면은 좋다는 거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제 알려드렸고요. 자, 오늘은 간단하게 입문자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좀 어찌 보면은 뭐 누구나 알 수도 있지만 또 모르고 넘어가는 사람들도 많거든요. 특히나 이제 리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그러한 좀 세밀한 정보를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고요. 지금 사실 소재가 많이 고갈된 상태라서 영상 업로드 주기가 좀 느린데 조만간은 이제 게임 플레이도 좀 올라오지 않을까 싶은데, 이제 게임 플레이를 여러분들이 얼마나 원하실지 잘 몰라서 사실 아직 조심스럽게 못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괜찮으시다고 하신다면은 저는 이제 게임 플레이도 좀 올려볼 생각이에요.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뭘 하셔야 되죠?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이상 모토케이였고요. 여러분들 다음에는 더 좋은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아, 그리고 내일은 아마 제가 이번에 알고 있는 랭게임에 관련된, 랭게임이죠. 뭐 ladder, 경쟁전에 관련된 얘기와 그 다음에 이제 패치에 관한 얘기로 아마 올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인사드릴게요. <laughs> 이상 모토케이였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 여러분들. 빠이빠이.